박지현이 그렇게 했다고? 정남진 장흥 물축제에서 벌어진 믿기 힘든 상황. 막말 관객 앞에서 그가 보인 충격의 태도는 이천이십오년 칠월 삼십일 저녁 여덟 시 전라남도 장흥군 뜨거운 한여름 밤, 물줄기가 하늘을 가르고 수천 명의 관객이 흥겨움에 젖어든 그곳. 정남진 장흥 물축제는 올해로 십팔 회를 맞으며 전국에서 몰려든 인파로 성황을 이뤘다. 그리고 그 무대에 선 건 트로트계의 황태자 박지현이었다. 하지만 축제의 뜨거움도 그를 둘러싼 찬사도 잠시. 무대 앞에서 벌어진 한 여성 관객의 막말 소동과 그에 대한 박지현의 태도가 뒤늦게 알려지며 지금 대한민국이 술렁이고 있다. 저런 애가 왜 무대에 나와? 충격적인 관객 발언의 전말. 당시 현장에 있던 수많은 관객들에 따르면 박지현이 두 번째 곡인 Melting을 부르기 직전 무대 앞 일 열 쪽에서 검정색 선글라스를 착용한 중년 여성이 큰 소리로 다음과 같은 말을 외쳤다고 한다. 쟤가 뭐 잘났다고 여기 나오냐. 목소리도 별로야. 주변에 있던 팬들은 순간 놀라 얼어붙었고 일부는 조용히 하라 며 항의하기도 했다. 현장은 일순간 긴장감이 감돌았고 무엇보다 박지현 본인도 이를 명확히 들은 것으로 보였다. 현장을 목격한 팬 A씨는 말한다. 그 순간 지현 씨의 표정이 아주 잠깐 굳었어요. 하지만 그 다음 행동은 정말 소름 돋았어요. 누구도 예상 못한 반응이었어요. 박지현, 그 순간 믿기 힘든 미소를 지었다. 막말을 들은 후 박지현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 여성 관객을 향해 미소를 지었다. 그리고 마이크를 잡고 말없이 물을 한 모금 마신 뒤 이렇게 말했다. 여름이라 더운가 봐요. 모두가 시원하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웃는 날이잖아요. 그의 이 말은 단 한 방울의 비난도 없었다. 대신 그는 무대를 이어갔고 곧이어 사랑의 순간을 열창하며 오히려 관객과 더 깊은 교감을 만들어냈다. 현장의 또 다른 관람객 B씨는 이렇게 회상했다. 누가 봐도 상처받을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그는 그걸 품위 있게 넘기고 오히려 더 빛났어요. 그날 이후 저는 팬이 됐습니다. 그건 복수보다 강력한 메시지였다. 정신분석 전문가이자 방송 패널로 활동 중인 김선우 박사는 이 장면을 다음과 같이 분석했다. 공격적인 언행을 품위 있게 무시하거나 유머로 전환하는 것은 가장 성숙한 방식의 대응입니다. 박지현은 순간의 감정을 억누르고 오히려 상대의 공격을 자신의 무대력으로 덮어버렸습니다. 이는 자신감과 인격의 깊이가 없으면 불가능한 태도입니다. 그는 덧붙였다. 그 관객은 순간적으로 주목받았을지 모르지만 결국 무대와 팬들의 마음을 지배한 건 박지현이었습니다. 그건 가장 우아한 승리였죠. 팬덤 엔도르핀의 반응.
우리 오빠는 누구보다 강하고 따뜻하다. 사건 이후 팬카페와 에스엔에스에는 박지현을 향한 응원의 메시지가 쏟아졌다. 그 자리에서 맞받아쳤다면 뉴스거리가 아니었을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품격 있게 넘긴 게 바로 박지현답죠. 욕설엔 욕설이 아닌 미소로. 박지현, 당신은 정말 멋져요. 나는 오늘 진짜 어른을 봤다. 특히 일부 팬들은 해당 관객에게 정중한 태도로 사과를 권유하며 박지현의 이미지를 해치지 않도록 자발적 보호에 나서기도 했다. 이런 자정작용이 가능한 팬덤은 그만큼 아티스트가 신뢰와 존중을 기반으로 사랑받고 있음을 보여준다. 박지현 측의 첫 공식 입장. 다음 날 아침, 박지현의 소속사 관계자는 본지와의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은 짧은 입장을 전했다. 박지현 씨는 모든 무대와 모든 관객을 소중히 생각합니다. 어제 일은 그저 작은 해프닝일 뿐. 그는 늘 그랬듯이 무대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그리고 박지현 본인은 이후 팬카페에 손글씨로 적은 짧은 메시지를 남겼다. 여름밤의 물줄기처럼 안 좋은 말도 흘러가게 두면 됩니다. 저는 괜찮아요. 오히려 더 사랑할 힘을 얻었어요. 고마워요. 우리는 다시 한번 진짜 스타의 태도를 보았다. 스타는 노래를 잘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다. 진짜 스타는 사람을 품을 줄 아는 사람이다. 상처에 맞서지 않고 그조차 품격의 재료로 삼아 버릴 수 있는 사람. 그리고 어젯밤 정남진 장흥 물축제의 무대 위에서 우리는 그런 사람을 보았다. 이름은 박지현. 그의 미소는 말보다 강했다. 그의 태도는 무대보다 빛났다.